하동이 그랬구나 최강호 4월의 하동은 분홍빛이었지만 5월에는 싱그러운 초록빛으로 물들고 있습니다.
김도희입니다.
하동하면 녹차, 야생차가 굉장히 유명한데요. 오는 5월 2일부터 5일까지 화개면 하동 야생차 박물관 일원에서 하동 야생차 문화축제가 개최된다고 합니다.
축제 동안에는 대한민국의 아름다운 찻자리 최고대회, 하동티 블렌딩 대회, 그리고 다례 경연 대회 등 하동의 먹거리, 전통 차 문화 공연, 플리마켓, 차 만들기 체험도 즐기실 수 있으며 특히 올해에는 어린이날을 맞이하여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특별 프로그램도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그럼 제28회 하동 야생차 문화축제 홍보 영상 보시죠.
넌 F야? 난 T야.
난 하동티.
다음 소식입니다. 하동군 북천면 직전리 일원에서 양귀비 축제가 개최된다고 하는데요. 5월 16일부터 25일까지 10일간 개최된다고 합니다.
이번 양귀비 축제에서는 다양한 공연과 관광객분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가장 주목하셔야 될 점은 20만 제곱미터의 광활한 들판에서 축제가 진행된다는 점입니다. 양귀비꽃뿐만 아니라 유채꽃, 수레국화 등도 만나볼 수 있으니 많이들 놀러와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3월 22일 하동군 옥종면에서 발생한 대형 산불이 발생 9일 만에 완전히 진화되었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900년 동안 하동을 지켜준 은행나무가 안타깝게 부분 소실되었다고 하는데요.
이번 산불 진화에 힘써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건조한 날씨와 강한 바람 때문에 아직도 산불의 위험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작은 불씨 하나가 큰 피해로 발생할 수 있는 만큼 우리 모두들 조금만 더 조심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산불 피해 이재민들의 안정적인 일상 복귀를 위해 산불 피해 복구 모금도 진행하고 있으니 소중한 마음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하동의 그랬근황의 최강호,
김도였습니다.